자, 전 시간에 이 스트롱 그립에 대해서 배워봤죠. 자, 오늘은 뉴트럴 그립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. 헤드를 똑바로 둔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그대로 잡아준 상태에서 이 왼손에 이 손등 있죠. 이 손등에 손가락 뼈 이 네 개가 있는데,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스트롱 그립은 세 개 이상 보여지게끔 잡는 그립인데요. 자, 뉴트럴 그립은 그것보다 조금 더 적게 한 두 개 정도, 이 왼쪽 손가락 뼈가 한 두 개 정도 보일 수 있게 잡아주시고요. 자, 그게 아니면 이 정면의 로고 있죠. 장갑의 로고가 스트롱 그립은 정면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뉴트럴 그립은 한 반 정도, 자, 그립의 로고가 한 반 정도 보였을 때, 자, 스트롱 그립은 완전 다 보이죠. 하지만 뉴트럴 그립은 조금 한 반 정도 보이는 듯한 느낌. 자, 요렇게 잡아주시고요. 자, 왼손 엄지도 스트롱 그립이 많이 오른쪽으로 왼손 엄지를 위치시켰다면 왼손 엄지도 이제 살짝 이 그립의 로고보다 약간만 우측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올바른 뉴트럴 그립의 왼손 그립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자, 그 상태로 똑같이 모든 그립은 이 왼손을 오른쪽 이 생명선 안쪽으로 이렇게 잘 밀착을 시켜준 상태에서, 자, 오른손에서 스윙을 지탱해주고 힘을 쓰는 손가락, 바로 이제 중지와 약지인데요. 자, 이거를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왼손을 항상 잘 감싸주고, 자, 검지 엄지는 우리가 손가락 우리 총 쏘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방아쇠 모양으로 잡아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정확한 뉴트럴 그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자, 스트롱 그립하고 차이는 양손의 위치가 오른쪽으로 많이 돌아가 있지 않고 살짝 돌아가 있는 듯한 느낌. 자, 포인트는 왼손의 이 손가락이나 그립 로고로 체크를 항상 해주시면 좋고요. 자, 이 그립은 어떤 분들이 잡으셔야 되냐면 클럽 궤도가 백스윙을 가서 자, 안쪽에서 임팩트를 하고 안쪽으로 좀 들어오는 분들이 이 뉴트럴 그립을 하시면 좋아요. 자, 이 뉴트럴 그립은 페이스가 굉장히 바로 다닐 수 있는, 임팩트 때 스퀘어하게 맞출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인 아웃이나 아웃 in으로 스윙하시는 분들은 조금 방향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약간 in에서 인으로 들어오시는 분들, 자, 이런 분들은 이 뉴트럴 그립을 잡으시는 게 좋고요. 골프를 처음 하시는 분들 있죠. 자, 이런 분들은 뉴트럴 그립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. 특히 초보자분들이 이 뉴트럴 그립을 잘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좋은 골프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오늘은 뉴트럴 그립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자, 연습장에서 꾸준하게 연습해 보시고요. 더 좋은 골프 하시기를 바랄게요.